아침긍정확언 519일차 2025년 11월 8일 새로운 토요일이 시작되었다. 지나간 과거는 어제이고 돌아오는 내일은 미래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한다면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 있고 내가 원하는 목표는 다 완성됐으며 그만큼 이룬 만큼 베풀 수 있는 그런 큰 그릇이 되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내가 지금까지 연습해온 모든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도록 하자. 오늘은 아침에 공연이 있어서 아침 일찍 준비를 하고 나가는 도중에 이렇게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치고 있는데 오늘도 내가 지금까지 연습해오고 그만큼 노력해온 만큼 많은 관객들에게 웃음과 기쁨 그리고 행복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자. 내가 지금까지 했던 만큼 보여드리면 많은 사람들에게 박수와 함께 그들의 웃음소리 그리고 그들의 박수소리 여러 가지 그런 희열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내가 베풀면 또 나에게 돌아온다. 나는 그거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점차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중이다. 나는 성장 속도가 남들보다 빠르다고 생각한다. 그만큼 노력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만큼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이다. 여기서 더욱더 나의 목표치에 더욱더 빨리 다가갈 수 있도록 오늘도 더 힘차게 달려보자. 1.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4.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나는 나의 직업, 나의 장구를 치면서 노래하는 나의 가치, 퓨전 장구의 퀸 전진혜라는 나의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10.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나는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나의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런 성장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11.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2026년 2월 23일에는 서울로 상경해서 더욱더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들을 얻게 됐고 나에 맞는 소속사와 함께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나 자신이 되었다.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나는 지금도 최선을 다하고 있고 내년이 더욱더 기대된다. 기대되고 기다려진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 자신감 있게 그렇게 앞을 보며 달려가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